안녕하세요. 동일교회 초등부 어린이 여러분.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 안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찾아보았습니다. 모세는 어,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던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냈던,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나갔던 바로 그 지도자가 모세였죠. 그 모세는 애굽 땅에서 어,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내길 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정말 열 가지 재앙을 내리는 가운데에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낼 수 있었어요. 그리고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그리고 때로는 물로, 그리고 어, 때로는 메추라기로 그들의 배를 채워주시면서 그들의 광야 생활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죠. 그런데 그런 인도하시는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바로 이 모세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주세요. 바로 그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십계명이었죠. 이 십계명은 바로 다 이전에 족장들에게 주셨던 말씀과는 달리 하나님께서 돌판에다 직접, 바로 직접 그 약속의 말씀을 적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 적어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은 지금까지도 영원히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되었죠. 이전에는 말로 통해서 주셨지만 지금은 돌판에 새겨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은 영원히 기억될 것이라는 것을 바로 이 십계명의 돌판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인 거죠. 근데 이 말씀, 이 말씀 십계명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하시는데요. 그 약속이 뭐냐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겠다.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를 제사장의 나라로 만들어주겠다. 그리고 그 제사장의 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민족들을 거룩한 백성, 성결한 백성으로 만들어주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주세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십계명의 을 온전하게 다 지킬 수 있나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못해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누가 필요했냐면 바로 예수님이 필요한 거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는 깨끗하게 되는 제사장의 직분을 예수님께서 완성시켜 주셨어요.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죄에서 깨끗하게 되는 성결한 거룩한 백성이 되었죠. 그 모든 것을 다 예수님께서 성취시켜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죠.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셨던 하나님 말씀은요, 가장 차근차근 성취되는 것처럼 보여졌어요. 어떻게 성취되었냐고요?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약속 여러분 기억나세요? 하늘의 별처럼 땅에 있는 바닷가에 있는 모래처럼 그렇게 많은 민족을 만들어 주시겠다 약속하셨잖아요. 그 약속이 바로 사울을 왕으로 세우면서 이스라엘이 그냥 아주 조그만 부족 공동체가 아니라 엄청나게 큰 나라 왕국을 만들어 주셨어요. 오, 하나님의 약속이 조금 이루어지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 사울왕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오늘 말씀 그 뒤 이야기를 우리는 이야기 속에서 배워보도록 해요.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 말씀과 십육 절 말씀이에요. 십삼 절 말씀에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 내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사람. 근데 그 건축할 사람, 그 사람을 바로 그, 그가 누굴까요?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사울에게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새로운 왕을 세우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새로운 왕이 누구인지 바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봐요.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명령을 내리겠었어요. 무슨 명령이냐면 아말렉 민족을 쳐라. 그리고 그 명령을 내린 뒤에, 그 싸움을 하고 난 뒤에 그 아말렉에 있는 모든 소유를 어떻게 하라냐면 다 진멸해라 라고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모든 소유를 진멸하라고 하는 것은 남자 여자 그 소, 양 할 것 없이 모든 것을 다 없애라는 말씀이죠. 사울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아말렉을 쳤고요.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나라에 있는 모든 것을 진멸하기로 결정했죠. 근데 그 전쟁 가운데 바로 아말렉의 왕인 아각 왕을 잡았는데요. 이 아각 왕이 있는 소유 가운데 보니까 양하고 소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야, 이 양하고 소를 그냥, 그냥 가져가면 우리의 민족들이 정말 배부르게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먹는데 아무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든 거죠. 마음속에 소유하고 싶은 탐욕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야, 이 정도는, 이 정도는 내가 숨겨가지고 가도 하나님이 모르실 거야. 그렇게 생각하며 이것을 챙겨가지고 온 거죠. 근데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사무엘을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신대요. 하나님께서 세우셨던 그 왕, 그 왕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지 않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후회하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사무엘에게 말씀하세요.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 새로운 왕을 이새의 아들 중에서 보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베들레헴으로 가라는 거죠. 근데 지금 뿔에 기름을 채워서 움직이게 되면 바로 사울 왕이 알게 될 것을 이 사무엘은 걱정하게 돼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당연하죠. 왕 사울이 살아있는데 새로운 왕을 세우겠다라고 그 뿔에다가 기름을 가지고 이 사무엘이 움직이니까 그러면 사울이 기분이 굉장히 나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사무엘이 이렇게 근심하고 염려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하다 보여집니다. 근데요, 하나님께서는 정말 대단하세요. 사무엘에게 명령을 하시는데 지혜를 주시는데요. 바로 어떤 지혜를 주시냐면요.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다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야, 하나님 정말 대단하시죠? 지금 제사를 드리러 왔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러 왔다. 화평하게 하기 위해서, 평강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러 왔으니까 이새의 가족들도 같이 이 제사에 와서 함께 제사를 드리자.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화평하기 위해서 왔다라고 할 때 누가 그것을 의심하겠냐는 거죠. 자, 사무엘은 하나님 말씀대로 뿔에다가 기름을 채워가지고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그러니 그곳에 있던 베들레헴의 장로들이 나와서 마중 나오는데 어, 너무 놀라운 거예요. 그리고 두려운 거예요. 왜요? 사무엘이 왔으니까요. 그래서 두렵게 물어봅니다. 화평을 위해서 오셨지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예, 맞습니다. 나는 화평을 위해서 왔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니 이새의 가족들을 모두 모아주세요. 그렇게 부탁을 드리죠. 자, 이새의 가족들이 다 제사의 자리에 나왔어요. 사무엘이 쭉 보니까 정말 하나님은 대단하세요. 이새의 자녀들은 정말 대단하게 잘생기고 정말 왕이 되기에 너무너무 늠름한 체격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 아들에게 사무엘이 어떻게 하냐면 왕의 기름을 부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가짐을 본다는 거야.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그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지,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는지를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 아들은 거기에 합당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아들, 세 번째 아들, 네 번째 아들 계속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왔죠. 사무엘이 물어봅니다. 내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는 거 맞느냐? 그러자 이새가 물어보자 대답하죠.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요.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지금 양을 지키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러자 그, 다, 그 양을 치는 아들을 데려오기 전까지 나는 식사의 자리를 앉지 않겠다 사무엘이 이야기합니다. 지금 다윗, 그 양을 치던 다윗을 데리고 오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바로 이 왕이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다윗 왕이에요. 나중에 다윗 왕이 어떤 이스라엘 민족에게 어떠한 나라를 만들어줬는지 여러분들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음, 바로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중심을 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보시고 바로 양을 치는 소녀였던, 소년이었던 이 다윗에게 바로 이 왕의 기름을 부어주시는 거죠. 그리고 그 왕에게 약속의 말씀을 오늘 주셨던 거예요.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라. 바로 그, 그가 바로 다윗 왕이고요. 하나님께서는 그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겠다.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주신 거죠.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다윗의 왕국이 영원히 지금까지 보존되어서 있나요? 그렇지 않거든요. 어? 그러면은 그 다윗 왕을 영원히 보존하시겠다라고 했던 하나님의 약속은 그러면은 거짓이었나요? 영원한 왕은 과연 누구일까요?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저희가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을 때 하이델베르크 신앙교육서 삼십일 문에 왜 예수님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라고 하는지 그 기름 받은 부음 부음을 받은 그리스도의 의미를 세 가지로 생각을 해서 배웠어요. 그 첫 번째가 뭐였냐면 선지자의 직분을 이야기했었고요. 그리고 얘기한 것이 바로 뭐였냐면 왕으로서의 직분이었죠. 그 왕으로서의 직분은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요.
그 이유는 성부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어서 우리를 말씀과 성령으로 다스리시며 우리를 위해서 얻으신 자유 안에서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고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그 하늘에 올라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지금 하늘에 하나님 우편에서 지금 우리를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말씀과 성령으로 다스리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하시고 그리고 하늘로 올리셔서 바로 왕의 직분으로 지금 우리를 다스리도록 하시고 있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알고 그리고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길을 그리고 알 수 있도록 성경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어, 나쁜 길로 빠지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길에서 그 길 따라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역할을 바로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를 위해서 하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게 기름 부음 받은 자 왕의 역할이에요. 그 다윗이 받았던 영원한 왕위를 보존하시겠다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하늘로 오르시면서 그것이 성취되었던 거죠. 자, 예수 그리스도의 왕으로서의 성취가 그래서 영원한 왕으로서 지금 그 다스림 아래 여러분과 제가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